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금요일이에요. 원래 금요일날 제가 분갈이를 하는데 어저께 사실은 목요일이잖아요. 편집이 없어가지고 분갈이를 조금 했어요. 많이는 아니고요. 여기 있는 아이들 화분에 지금 이렇게 얹어놨잖아요. 어, 앞에 있는 아이들은 그냥 뽑아놓은 아이들이에요. 뽑아서 흙 털어서 음, 요렇게 하루 정도 약을 뿌려가지고 지금 말리고 있는 중이랍니다. 그리고 제가 분갈이 한 거는요, 요 블루엘프, 블루엘프도 지금 약을 뿌려놔가지고 얼굴이 조금 진하게 보이고 흐리게 보이고 조금 그렇죠? 블루엘프는 세 개를 다 합식을 해버렸어요. 빡빡하게 지금 들어갔죠? 이거 예은분은 사실은요, 이 초록색 분이 있으면 좀 좋겠다 했는데 초록색 분이 없어가지고 집에 남아있는 게 이 롱분이 예은분 노란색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있는 대로 있는 대로 했습니다. 이 아이는 걸이대로 나가야 돼서요. 대부분 걸이대에 나가는 아이들은 제가 주로 예은분 롱분을 사용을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예전에 사용했던 이런 도양분 같은 거 이런 것도 있고요. 이것도 예전에 예전에 사용했던 음, 락분, 예은분 중에서 거품분이죠. 그렇게 분갈이를 조금 해줬는데요. 우선 블루 엘프부터 이렇게, 요거는요, 자구 하나 떨어지지 않고 뿌리도 굉장히 깨끗했고요. 이제 단지 너무 이제 이게 두 포트만 할까 하다가 아, 하나를 다른 데다가 심어주기가 또 애매하더라고요. 그리고 키핑장에 있는 아이들도 분갈이 해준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냥 세 개를 다 합해서 이렇게 빡빡하게 심어 주었어요. 음, 거기 있는 다육이들 골라올 때 제가 목대가 가장 짧은 아이를 조금 골라왔거든요. 그리고 어저께 살균 살충제를 한번 해주고요. 오늘도 집에 와서 요 뽑아 놓은 아이들 때문에라도 약을 한번 더 쳐주고요. 아, 요것도 이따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지금 약을 살짝 치다 말았어요. 요렇게 살균 살충제, 이제 얼굴만 적셔줘요. 요렇게 분갈이 한 아이들은 밑으로 듬뿍 들어가지 않고 그냥 얼굴만 적시는 정도로 블루엘프를 요렇게 심어 주었답니다. 기본 이게 분갈이 하기 전에 대부분 제가 약을 쳐주는데요. 어, 분갈이 하기 전에도 한번 해줬고, 그리고 오늘 다른 아이들 약 뿌려주면서 한 번 더 이렇게 뿌려주었고요. 어저께 분갈이 하고서 방에다 뒀어요. 보통은 베란다 안쪽에다가 그렇게 두는데요. 어제는 그냥 분갈이 하고서 날씨도 조금 춥고 그래서 안에서 하루 정도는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저 따라 하지 마시고요. 그래도 다육이한테는 베란다, 베란다 안쪽에 따뜻한 공간이 제일 좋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요거는 브리도찌랍니다. 제가 분갈이를 이렇게 모아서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최대한 모아가지고 아주 좁은 분에 빡빡하게 들어갔는데요. 요걸 모으다 보니까 이 아이가 지금 균형이 요쪽이, 요쪽이 안 맞죠. 이거 사실은 이 아이가 얼굴이 높이가 똑같이 맞았었어요. 맞아가지고 수형이 예쁘게 분갈이가 됐는데, 마지막 손질할 때 이 아이가 음, 목대가 하나 부러졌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어찌 할 수가 없어서 아, 콩분에 따로 또 심어주자니 자리만 차지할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여기다가 밑에다가 뿌리 내리라고 이렇게 심어 주었답니다. 좀 빡빡하게 심어 놓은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는데 거리대에 나가려면 음, 어쩔 수 없다. 그러고 이건 이제 스타일이에요. 저는 이제 이렇게 좀 벌어지거나 좀 이런 거를 좀 잘 못 보거든요. 이것도 이제 오늘 약을 한번 뿌려주고요. 오늘 사실은 이런 아이들은 어저께 약을 뿌려줬기 때문에 또 안 뿌려줘도 되기는 돼요. 근데 약이 좀 남아있고, 그리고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약을 뿌려주는 거예요. 여기 앞에 하나가 따로 있죠. 요거는 제가 분홍 립스틱 한 번도 안 키워봤던 아이다 하고 기대를 잔뜩 하고 데리고 왔는데 요것도 지금 뽑은 상태거든요. 이 아이가 뿌리에 가루깍지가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이 잔뿌리를 전부 제거했어요. 깨끗하게. 이 목대를 자를까 했는데 한 몸이라 조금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일단은 얼굴은 깨끗해요. 얼굴에는 아직 벌레가 번지거나 그런 것 같진 않은데 이 가루깍지가 뿌리 쪽에 있었는데요. 이 가루깍지도 활성화되어 있는 게 있고요. 그리고 어, 생긴 지 오래되었다가 소멸된 그런 가루깍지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구분하기가 어려워가지고 일단은 잔뿌리를 전부 제거하고 뿌리 쪽에다가 약을 듬뿍 쳐줬어요. 요 아이 때문에 오늘 한 번 더, 어저께 해줬는데 오늘 한 번 더 해줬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요, 한참 동안 둘 거예요. 이렇게 한참 동안 말려가지고 이 실뿌리 정도가 밑에서 이 목대에서 조금 나올 때까지 그냥 두었다가 봄에 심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가루깍지가 보이거나 깍지가 보이거나 할 때는 저는 거의 밑동을 잘라내든지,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완전히 뿌리를 제거하고 약을 뿌려주고 거의 방치 수준으로 그렇게 오랫동안 놔뒀다가 이 아이가 더 이상 얼굴이라든가 뿌리에 벌레가 보이지 않으면 안심이 된다 할 때 그때쯤 심어준답니다. 이제 이거는 제 스타일이에요. 제가 이제 이런 벌레가 생겨서 벌레가 보이거나 하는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에 어쩌다가 한 번씩 생기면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한답니다. 이게 이제 정답은 아니고요. 제가 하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요것도 요런 거는 이제 분갈이를 이제 오늘 해줄 거예요. 오늘. 요거는 오늘 해줄 건데 뿌리에 전혀 이상 없고요. 뿌리도 아주 너무 좋죠. 인삼뿌리 같이 너무 좋아요. 이름을 외우질 못해가지고 피에스타랍니다. 피에스타인데요. 얼굴도 깨끗하고 뿌리가 너무 좋았어요. 저 밑에 아가도 하나 있습니다. 그래도 안전하게 하려면 이렇게 약을 뿌려가지고 하루 정도, 하루 정도만 말렸다가 심어주려고 하고요. 어저께 한꺼번에 다 못해서 사실은 그래서 뽑아서 흙 털어서 약만 뿌려가지고 하룻밤 말렸다가 심어주려고요. 요거는 블랙아이스랍니다. 하엽 정리 깨끗하게 하고 요것도 뿌리 상태가 참 좋았어요. 이 목대 굵은 뿌리를 조금 잘라낼까 하다가 겨울이라 그냥 두고 흙만 깨끗이 이렇게 털었고요. 요것도 흙을, 약을 전부 살포를 해서 이렇게 해줬는데요.
요 화분이요, 제가 예언분이거든요. 예언분 사각 중에서 제일 작은 사이즈예요. 약간 좀 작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 지금 화분이 마땅치가 않아요. 요 한 사이즈 높은 사이즈 사각 화분이 있기는 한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있어요. 요 다음 사이즈가 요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사이즈가 너무 큰 거예요. 요 아이가 여기로 들어가기에는 물론 이제 크게, 크게 심어줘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심어줘도 상관은 없는데 그냥 베란다에서 키우려니까 자리를 조금 덜 차지하게끔 이렇게 작은 분에다가 심어 주려고 한답니다. 요 중간 사이즈가 있으면 딱 좋겠다 싶은데 중간 사이즈가 없어요. 그리고 요거는 음, 똑같이 아, 이것도, 요것도 지금 고민이에요. 여러분들 생각에 요거는 오두군생인데요. 이 화분이 너무 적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여기다 심어줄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블랙아이스는 그래도 이 화분에 어느 정도 맞죠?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블랙아이스는 여기다 심어주려고 하는데 이게 어제 약 뿌리고 말리느라고 제가 이렇게 걸쳐 놓느라고 대부분 약을 뿌려가지고 다육이들을 보관할 때 이렇게 화분 위에, 화분 위에다가 걸쳐서 보관을 한답니다. 그리고 요거는요, 야생 콜로라타예요. 야생 콜로라타도 지금 약을 뿌려가지고 백분이 좀 많이 지워졌죠. 얼룩도 있고요. 근데 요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햇빛을 쐬고 바람을 쐬어주고 하면 다시 백분은 생성이 된답니다. 그래서 요것도 뿌리 진짜 좋아요. 이렇게 야생 콜로라타도 아주 그냥 뿌리 깨끗하고 흙도 너무 좋은 흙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것도 오늘 저녁에 분갈이 해주려고 이렇게 약을 뿌려가지고 어저께 하룻밤 제 책상 위에 놓고요. 같이 좀 따뜻하게 그렇게 관리를 하고 보냈답니다. 그리고 분갈이는 두 개밖에 못했어요. 두 개밖에 못했지만 그래도 약 뿌려주고 분갈이 하고 나니까 조금 괜찮고요. 제가 이렇게 신입들이 들어오면 보통 약을 분갈이 하기 전이든지 아니면 한 후에라도 이렇게 뿌-, 약을 뿌려주거든요. 근데 이렇게 뿌리를 털었을 때는 전체적으로 살포를 해주지만 이렇게 분갈이를 해놓은 아이들에게는 어, 얼굴만, 잎장만 적시게 이렇게 해주거든요. 요거 이쁘죠? 이거 벵갈이에요. 벵갈 제가 분갈이 하고 보여드렸던가요? 이렇게 마른 잎 같은 거는요, 조금 가위로 잘라내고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는데 아직 자리 잡기 전이라 그렇고요. 제가 분갈이한 아이들은 맹물로 관리를 한다 했는데 이렇게 약을 칠 때는 얼굴만 적셔주기 때문에 뿌리에 닿지 않게 그렇게 해주기 때문에 뭐 크게 탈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약을 또 치는 아이들이 요거 제가 개나리를 분갈이를 해놓고요. 물관수 다른 아이들은 지금 첫물, 일차 물관수까지 다 했는데 이 개나리를 빼먹었더라고요. 예쁘다고 제가 맨 윗칸에다 올려놓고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음, 요것도 오늘 그냥 얼굴에다가 약만 뿌려줬어요. 요거는 진작에 부-, 뿌리를 활착을 했고 어저께 첫물을 따로 주고요. 그리고 오늘서 이렇게 약을 한번 살짝 뿌려 주었답니다. 첫물을 먹은 맹물로 관리하는 아이들은 화분속에 되도록이면 약이 들어가지 않게 옆면 시비로 얼굴만 적시게 요 정도로 해줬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요거는요, 제가 많이 좀 아파 보인다 했잖아요. 요 당인금 같은 경우에는 카랑코에 속으로 겨울에 잠을 자기는 해요. 그래서 입마름 현상이 기본적으로 있기는 한데요. 이 아이는 다른 당인보다 조금 정도가 심한 것 같아서 오늘 그 다른 아이들 약 뿌려주는 김에 어, 요것도 한번 약을 뿌려봤습니다. 잠을 자는 도중이라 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약간 입마름 현상도 심하고요. 입마름만 있는 게 아니고 약간 까뭇까뭇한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이게 혹시 병증이 아닐까 싶어서 요 아이도 옆면 시비로 얼굴만 적시게 요렇게 약을 좀 살포를 해서 어제 한번 뿌려주고요. 오늘 한번 뿌리고 그렇게 관리를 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갈이 했다고 예쁜 모습을 어, 잔뜩 기대를 하고 기다리신다 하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요 정도로 해줬어요. 요 화분이 조금 저한테는 음, 이 퍼센트 부족한? <laughs> 집에 있는 화분으로 사용하다 보니까 이 퍼센트 부족하긴 한데 분갈이는 잘 된 것 같아요. 너무 빡빡하게 심었나요? 네, 그래도 괜찮아요. 그냥 저는 이게 제 스타일이라 이렇게 벌어지고 공간이 있고 이런 거를 좀 좋아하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했고요. 이 아이들도 요거는 환분이에요. 예전에 했던 환분인데 요 콜로라타 심어주기 딱 좋겠다 싶어서 여기다가 그냥 말리느라고 얹어놨는데 요것도 아까 보여드린 예운분 사각 거기다가 심어놔도 괜찮긴 할 것 같아요. 제가 근데 이렇게 다육이들 신입 들어오면 이렇게 그냥 간이 스프레이에다가 약을 타가지고 이렇게 이제 뿌려주잖아요. 근데 약이 이렇게 뿌려주고 나면 약이 남아요. 어제 한번 뿌리고 오늘 한번 뿌리고 이렇게 남으면 이거를 이제 사용하지 않을 거면 이 약은 한 삼, 사일 뒤에 버려야 돼요. 버려야 되는데 이 약도 또 타놓으면 또 아깝잖아요. 근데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약을 뿌려주는 아이들이 또 다육이들 중에 있어요. 기본적으로 분기별로 방제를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중간에 약간 약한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 있는데 그런 아이들에게 이걸 한 번씩 더 뿌려준답니다. 그래서 약 뿌려줄 아이들이 조금 한두 개 있어서 그 베란다로 한번 나가 볼게요. 자, 베란다로 나왔습니다. 중간중간에 여기 개나리 있던 자리도 비었고요. 제가 요 베란다에서 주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 정도 어, 살균제, 살충제 그거를 혼합해서 뿌려주는 아이가 하나 있어요. 저기 홍매화 요거거든요. 요거 한번 꺼내 볼게요. 제가 이 꺼내기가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약이 남아 있으니까 이렇게 생각날 때 한 번씩 뿌려줘야 돼요. 홍매화도 이 생장점 있는 데서 이 빗물을 맞든가 물이 고여 있든가 하면 이렇게 조금 소멸되거든요. 보세요. 여기도 지금 하나가 이렇게 생겼죠.
요 생장점이 이렇게 아프잖아요. 이렇게 아팠다가도 새 잎장이 다시 나와서 또 깨끗한 얼굴을 만들고 그래요. 요거를 이렇게 반복해요. 그리고 요 밑에도 한쪽 얼굴이 까뭇까뭇한 요렇잖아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살균 살충제를 한 번씩 뿌려주는데, 이 균제를 뿌려주는 거죠. 균제를 뿌려주면 요렇게 얼굴이 깨끗하게 상처 없이 요렇게 자라는데, 약을 조금 안 뿌려주고 하면은요, 어, 요렇게 그새 하나 생겼더라고요. 이거 한동안 제가 약을 안 뿌려줬더니 여기가 하나 생겨가지고 다시 새 잎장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요 아이도 한번 뿌려준답니다. 이제 잃어버릴까봐 이렇게 약이 있을 때 생각날 때 해줘야 돼요. 이것도 이제 게을러지니까 자꾸 아유 내일 해줘야지 모레 해줘야지 하고 자꾸 한 번씩 걸러먹고 그런답니다. 근데 이렇게 중간에 약을 살포할 때는요, 제가 물관수를 했든 물관수를 안 했든 얼굴만 적셔주는 거기 때문에 물하고 상관없이 해줘요. 물을 줬어도 괜찮고요. 물을 안 줬어도 괜찮아요. 그냥 잎장에 목대에 골고루 젖는다 싶게 요렇게 뿌려준답니다. 겨울 동안 안 꺼내본 사이에 엄청나게 많이 이뻐졌죠. 색감도 많이 들어왔고요. 걸이대에 들어오기 전보다 더 이뻐졌어요. 근데 이런 아이들은 약 관리를 이렇게 한 번씩 해줘야 한답니다. 또 있어요. 자, 제가 불편해서 한꺼번에 꺼내놨어요. 이것도 구미모죠. 구미모도 제가 걸이대에 있으면서 이 아이도 한 달에 한 번 정도 약 관리를 제가 해준다 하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것도 홍매화하고 좀 비슷한 성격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약 관리를 안 해주고 물고임이 있다든가 그러면 비를 맞는다든가 그러면 생장점 있는 데가 홍매화처럼 없어졌다 생겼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약을 뿌려준답니다. 그러고 나니까 조금 이 꽃 모양을 유지를 하고요. 이 생장점이 안 없어지면서 이렇게 얼굴을 유지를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저도 이거 많이 실패했어요. 구미모 한 두세 번은 더 키웠던 것 같아요. 근데 음, 요렇게 하고 나서 그래도 그냥 유지를 하면서 꽃 모양 얼굴도 만들어서 이렇게 유지를 하면서 키우고 있답니다. 이게 정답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냥 제가, 제가 하는 방법이 이렇다라는 거 정도, 그 정도만 이렇게 말씀을 드린답니다. 아, 그래도 진짜 이쁘죠? 색깔 너무 이쁘고요. 뭐 약물이 묻어, 묻어 있기는 하지만, 어, 아직은 생장점이 깨끗하고요. 요것도 살짝살짝 분질도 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아직은 겨울이라 분질을 하진 않는데 그래도 색감 예쁘게 얼굴 모양 갖춰서 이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여기 있어요. 제가 하나씩 꺼내기가 불편해서 어, 구미모 꺼낼 때 제가 한번 같이 꺼내놨습니다. 이것도 작년부터 제가 아직 이거 작년에 아팠다가 다시 회복이 되어서 이렇게 정상적으로 잘 자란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아이인데요. 그래도 지금 건강한 편이에요. 그래도 이 아이들은 꾸준하게 저 홍매화 약 쳐줄 때 이렇게 쳐준답니다. 이거 로사로아예요. 로사로아. 로사로아도 생장점이 완전히 하나가 없어졌다가 새 잎장 만들어서 다시 나온 거예요. 하나는 얼굴이 그대로고요. 요거는 하나가 다시 만들어진 아이거든요. 그 이후로 제가 이렇게 약관수를 한 번씩 해준답니다. 얼굴만 적셔줘요. 그리고 큰 아이가 있죠. 큰 아이. 이렇게 큰 아이. 아직도 색감을 잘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이 아이도 지금 물이 고파가지고 지금 잎장 바깥에가 하나씩 둘씩 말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그 호수, 해외 직구 호수를 하나 주문을 해놓고 그거 오면은 이 베란다 전체 방제를 한번 해주려고 그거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게 이 주 걸린다고 그래서 지금 일주일 정도 지났거든요. 이제 거기 오면은 베란다 아이들은 이제 해주려고 하는데 오기 전에 이제 약이 이렇게 있으니까 요거 남아있는 동안만, 요거 남아있는 것만 그냥 이렇게 뿌려주고 또 그때 가서 방제를 한 번 더 해도 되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요즘에 나오는 약제는요, 이제 제가 쓰는 거는 지금 이거 친환경제예요. 이제 저는 약 종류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초보 때부터 썼던 약도 아직도 그냥 있고요. 이게 천배일 뭐 이렇게 희석을 해서 쓰다 보니까 약을 한번 타놓으면 보통 삼, 사 년씩 굉장히 오래 쓰는 것 같아요. 약병이 작은 거 위에는 조금 큰 거는 꽤 오래 쓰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교차살포라고 하죠. 하나를 계속 뿌려주는 게 아니고요. 음, 한 번은 이 약 뿌렸다가 한 번은 저 약 뿌렸다가 이제 그런 식으로 바꿔서 바꿔서 해주기 때문에 어떤 약이 좋다 뭐 이런 거보다도요, 어, 여러분들도 교차 살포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만 놓고 쓰지 마시고요. 두세 개, 두세 개 구비를 해놓고 그냥 시중에서 친환경제 파는 거 살균제, 살충제 하셔도 되고요. 뭐 농약방에 가서 하셔도 되는데 농약방에 대한 그 농약에 대한 거부감이 많이 있잖아요. 저는 베란다에서 쓰는 거는 다 친환경제예요. 뭐 일타오키를 비롯해서 다키파, 균키파, 예전에 쓰던 노피엠 뭐 이런 거, 뭐 전원생활 그런 거 아직도 다 있어요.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희석해서 조금씩 뿌려주는데 쓰고 있는데요. 키핑장에서는 농약을 사용하죠. 아무래도 이제 여러 사람들하고 공동생활을 하기 때문에 조금 강하게 뿌려지기는 하는데 그래도 요즘 약재가요, 많이 약해졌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예전에는 그 독한 농약을 많이 사용을 해서 한 번에, 한 번에 뿌려주면 효과가 금방 있었어요. 아, 저거, 저것도 좀 뿌려줘야 되는데, 요, 요 베네서클, 요 베네서클도 제가 꾸준하게 저거 얼굴이 하나가 아팠었잖아요. 그 이후로 요것도 약을 주기적으로 뿌려주고 있답니다. 요, 요거는 이제 이따가 제가 <laughs> 성질이 급해서 요 손이 먼저 가요. 이제 약이 얼추 소진이 되었어요. 요것만 뿌려주고요. 음, 약병이 이제 다 쓸 때까지 이렇게 다 뿌려주었습니다. 뭐 더 뿌려줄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이런 스피나 같은 것도 뿌려주면 되, 좋고요. 근데 다, 일반 다육이들도 한 번씩 중간에 한 번 더 해준다고 해서 크게 탈나거나 그런 거 없거든요. 그래서 해줄 수만 있으면 좋은데 뭐 바쁘니까 게으르니까 시간 없어서 뭐 그래서 잘 못 해주긴 하는데, 제가 그 이제 그 호수가 오면 여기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은 이제 전체 전체로 살포 한번 해주려고 한답니다. 중간이죠. 분기별로 하는 거 외에 엽면 시비로 한 번 더 뿌려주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요번에 그 가루로 쓰는 키핑장에서 쓰는 살충 살균제를 구입하러 농약방에 갔다가 그 농약 판매하시는 분한테 잠깐 들은 이야기인데요. 요즘은 인체에 해로운 거를 어, 많이 없애기 위해서 예전같이 그렇게 독하게 만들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농약도 친환경제와 비슷하게 좀 약하게 만든대요. 대신에 약의 효과는 좀 많이 떨어지죠. 그래서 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제가 가루 토양 살충제 살균제를 사용하는데 그거를 흙에다가 섞어서 사용을 하고 봄 되면 수용성, 수용성이 뭐냐면요, 이렇게 물로 된 액체로 된 살균 살충제를 봄 되면 한번 해주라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수용성이 가루보다는 효과가 훨씬 좋고 흡수율이 훨씬 좋고 그렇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봄에 분기별로 할 때 이월 달에 또 전체 방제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때는 여러분들도 이제 수용성 액체로 된 살균 살충제 그걸 뿌려주는 게 좋다라는 소리를 들어서, 저도 이제 뭐 원래는 분기별 할 때는 다 액체를 사용하긴 하지만 어, 토양살충제 가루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어, 이렇게 수용성 살균 살충제를 봄에 한 번 더 해주시면 좋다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린답니다. 약을 뿌리다 보니까요 시간이 다 갔어요. 요것도 뿌려줬어요. 요것도 살짝 뿌려주고 지금 요것도 뿌려줬어요. 약을 뿌려줬더니 색감이 더 선명하게 나왔죠. 이렇게 피멍이 드는 게 이게 음, 염색체 변이, 색소 변이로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건강한 상태는 아닌데 우리는 이런 걸 보고 예쁘다고 표현을 하죠. 자, 이렇게 오늘은 신입생들하고 기존에 있는 아이들 방제하는 모습까지 이렇게 보여드렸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릴게요. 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